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 Can we take our time?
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이건 뭐냐? 일단 이거 넘기자. 예. 우선은 지금 현재 위치는 과천이에요. 예, 오늘 지금 현재 시간 열두 시가 넘었죠? 예, 제가 오늘 늦게 나왔어요. 일을 한 열 시쯤에 송도에 나왔거든요. 열 시에 나와서, 예, 집에서 밥 먹고 잠깐 눈 붙인다는 게 한 두 시간을 자버렸어요. <laughs> 그러면서 한 열 시쯤에 나와가지고 우선은 일단은, 예, 요거 핸들로 잡고 왔거든요. 요거 대기비까지 다 해서, 예, 여기 과천자이 아파트 하는데 요거 오만 대기비 포함해서 오만 구천오백 원, 예, 그러니까 오만 칠천 원에 대기 십몇 분 걸려서, 예, 대기비 이천오백 원, 십 분당 이천오백 원 해서 올라서 그렇게 해서 왔고요. 어, 우선 지금 여기 앞에 과천자이니까 여기가, 여기에서 저기 어디야, 인덕원으로 내려가도 되고, 예, 반대로 사당 쪽으로 올라가도 돼요. 양쪽 다 갈 수는 있기는 한데, 동백, 태전, 아까 태전 전 들어왔던 거고, 아, 지금 여기 기사님도 과천에 지금 시간 되면 기사님도 거의 없을걸요? 뭐야, 왜 열네 분이나 계시지? 생각보다 많네요. <laughs> 요거 백오십 하나 가고 싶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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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론 여기서 지금 지하철 아다리만 맞, 맞는다고 하면은 저 남부식당 평촌점? 저거면은 아마 뭐 평촌역 근처 어디겠죠? 그러면은 쭉 타고 가서 가면 되긴 해요. 그러니까 일단 시간표 좀, 예. 어, 여기 일단 역까지도 가야 되는 시간도 있고 뭐 있고 하니까 일단 저기까지 이동 시간 좀 보고, 예. 잡을 수 있으면 저거 후딱 잡고 가는 것도 나을 것 같네요. 아무튼 우선, 예. 다음 콜 오늘도 스타트가 너무 늦어가지고 일단 조금 부지런, 부지런히 타볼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콜 잡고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일단 인덕원으로 내려와서요. 이거 주안 가는 건데 보너스까지 해서 사만 칠천팔백 원. 예, 이 정도면 갈만하죠. 예. 일단 요거 얼른 인덕원역 여기 근처에서 뜬 거니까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로지로도 떴어요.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오르면서 이것도 같이 사만 오천 원 오르더라고요. 일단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주안으로 일단 들어가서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주안 도착했고요. 어, 새로 생긴 아파트예요. 어, 한 두 번, 세 번 정도 와봤어요. 와보긴 했었는데 그때 영상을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나가서 길 따라서 여기 바로 옆에가 승기, 아니, 승기래. 신기사거리. 신기사거리. 그리고 여기서 나가서 왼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시민회관역 있고, 거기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은, 예, 백악관, 백악관 있죠. 어, 이제 백악관에서는 패배자들이 <laughs> 대리 불러요. 예, 승자들은, 예, 모텔로 가죠. 예. 아무튼 근데 백악관이 예전만큼, 예, 물이 좋지는 않다는 소문이 들려요. 예전에는 물 좋았는데요. <laughs> 저 삼십 대 때. 저기, 저기 어디야. 아마 저희 백악관이 입장 나이 제한이 있을 거예요. 삼십 세 미, 만 삼십 세 미만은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십 대 중반 때 몇 번 가긴 했었는데 그땐 재밌었는데 요즘엔 모르겠네요. 안 가본 지 오래돼서. 아무튼 지금 여기 왔고, 그중 그리고 카카오가 그 카 동그라미에서 콜마너에 표시됐었잖아요. 그거를 카드콜로 착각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기사님들이 많다고 해서 제휴로 바뀌었어요. 예. 그게 왜 헷갈리지? 이 왼쪽에 후불, 현금 해서 색깔까지 다르게 표시를 해주는데, 아무튼 우선은 저쪽 주안역 쪽, 예, 저희 시민회관역, 응, 그쪽으로 가서 영종이나 하나 잡고 들어가고 싶네요. 오늘은 길게 일하기도 싫고 뭔가 몸이 퍼졌어요 지금. 예. 아무튼 일단 콜 좀 잡게 되면 영상 좀 이어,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 여기 주안 백악관 예, 하고 시민회관 역 사이에 있다가요. 예, 영종 갑니다. 그냥 이거 삼만 육천 원. 예, 그냥 바로 그냥 영종으로 들어갈게요. 아, 더 이상 여기서 버티기도 힘들고 몸도 오늘 완전히 퍼져가지고, 아, 힘드네요. 예. 아무튼 우선은 일단, 예, 영종으로 들어가고요. 들어가서, 예, 마감 영상을 찍든 삥을 조금 탈 수 있으면 타든, 예, 아무튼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영종 들어갔고요. 어, 오늘 이제 여기서 마감을 할게요. 아, 뭐, 뭔가 피곤하네요. 지난주랑 비슷해요 지금. 지난주에도 수요일날 영종 마지막에 자꾸 들어와서 피곤해가지고 일찍 들어갔단 말이에요. 예. 어, 왜 수요일만 되면 이런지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은 오늘 세 콜 탔죠. 처음에 오만 구천오백 원, 한 그냥 육만 원 잡고, 그리고 두 번째 콜이 오는 게 사만 오천 원에다 지원 이천팔백 원 붙어서 그거가 얼마였지? 사만, 사만 팔천 원 잡고, 이거 삼만 육천 원 잡고, 십만 팔천 원에다가 십사만 사천 원? 네, 그 정도 찍은 것 같아요. 하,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감하고요. 어, 만약에 집에 가다가 진짜 눈 뒤집힐 만한 콜이 뜨면은 모를까, 그냥 집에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영종에, 어, 영종에만 있는 자전거가 하나 생겼어요. 따봉이라고 있는데 지금 이제 오픈 이벤트로, 예, 한 시간 공짜 쿠폰을 줘요. 근데 저도 아직 안 타봐서 이게 전기 자전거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그 이용요금 보니까 한 시간에 천오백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럼 되게 싼 거거든요. 전기 자전거라고 하면. 아니면은 좀 비싸긴 한데 아무튼 우선은 여기서 여기 앞에도 아마 있을 거예요. 예, 영종도 곳곳에 갖다 놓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거 타고 오늘은 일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이만 마감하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